오억 로또 조건 그대로 다시 등장했습니다. 내 돈이 거의 빵원이어도 마치 갭투자처럼 분양받을 수 있다는 거. 대신에 규제는 좀 빡센 편이에요. 한 삼 년 전쯤에 분양했던 단지입니다. 위례자이더시티. 수도권 남부 위례 신도시 중에서 경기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들어선 단지인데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이미 끝났어요. 이천이십일 년 처음으로 분양했는데 당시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오억 원 이상 싸다고 해서 청약 경쟁률이 무려 육백십칠 대 일. 당시 수도권에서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던 아주 역사적인 단지입니다. 이번 달 분양시장에 이 위례자이더시티가 오억 로또 조건 그대로 다시 등장했습니다. 딱 여덟 가구밖에 없기는 한데 일단 청약 넣어야겠다 이런 뜨거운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오늘 분양청문회에서 오억 로또 위례자이더시티 분양가랑 구체적인 청약 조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총 여덟 가구 중에 한 가구는 칠사, 그리고 나머지 일곱 가구는 팔사입니다. 분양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칠사는 칠억 칠백사십만 원, 그리고 팔사는 칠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팔억 구십만 원. 그러니까 삼십사 평 기준 비싸봤자 팔억 원 정도에 분양한다는 건데 이 단지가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서 지금 주변 위례 신도시 집값이랑 비교해보면 거의 오억 원 이상 저렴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단지 근처에 있는 위례 더힐 오십오만 해도 올해 유월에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거든요. 그리고 좀 더 서쪽 위례 중앙공원 쪽으로 가면 요일대 아파트는 한 십사억, 십오억 원대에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오억 로또인 대신에 규제는 좀 빡센 편이에요. 전매 제한 삼 년이 있어서 당첨되더라도 바로 집 팔아서 오억 차익 챙기는 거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재당첨 십 년, 실거주 의무 오 년 규제도 있고요. 이 중에 실거주 의무는 정부가 삼 년 유예를 해줬죠. 그래서 이 아파트 당첨되시면 일단 전세 세입자 구해서 받은 보증금으로 분양대금 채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 삼십사 평 전세 시세가 한 칠억 원대 정도 되더라고요. 주변 아파트도 한 칠, 팔억 원대에 전세 거래되고 있고요. 전세가가 이 아파트 보증금이랑 맞먹는 거죠. 그래서 내 돈이 거의 빵원이어도 마치 갭투자처럼 분양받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삼 년이라는 시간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삼 년 유예기간 끝난 다음부터는 세입자한테 보증금 돌려주시고 그다음에 무조건 들어가셔서 오 년 실거주 무조건 하셔야 돼요. 또 팔월에 계약금으로 이십 퍼센트나 내야 돼서 이 돈 빨리 마련하셔야겠어요. 어, 삼십사 평이면 한 일억 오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위례자이더시티 오억 로또 자격이 아무한테나 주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번에 풀린 여덟 가구가 모두 특별공급 계약 취소분이라서 그래요. 이천이십일 년 이 단지가 처음으로 분양했을 때 몇몇 청약자분들이 어, 특별공급 자격이 안 되는데도 청약 당첨됐다가 뭐 계약을 했대요. 그래서 나중에 국가가 부정청약을 적발한 뒤에 계약 취소시키고 이번에 다시 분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공급 유형별로 자격 조건 반드시 충족하셔야 됩니다. 자격 갖춘 청약자들 모아놓고 여기서 추첨으로 당첨자 뽑는 구조입니다. 일단 여덟 가구 모두 공통 조건은 경기 성남시 거주자면서 무주택자여야 된다는 거. 가족들은 다른 데 살아도 되는데 청약자 본인은 반드시 성남 시민이셔야 되고요. 또 청약자 비롯해서 가구원 전체가 모두 무주택자셔야 됩니다. 특별공급 유형별로는 신혼부부 세 가구, 어, 생애 최초 세 가구 그리고 노부모 두 가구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각 유형별로 청약 자격 조건이 완전히 다르니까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하시고 청약하셔야 됩니다. 일단 소득 기준부터 대략적으로 볼게요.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라는 걸 넘으면 안 되는데 외벌이일 경우에는 신혼부부란 생애 최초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 이게 얼마냐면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볼 때 한 달 소득이 천칠십만 원 넘으면 안 됩니다. 노부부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로 조금 더 낮게 책정됐고요. 맞벌이면 이 기준이 이백 퍼센트 이하로 완화돼요. 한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니까 소득 기준이 엄청 빡빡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세 개 유형 중에 먼저 신혼부부 특공은 어떤 사람들이 청약할 수 있나 보겠습니다. 총 세 가구가 신혼부부 물량으로 잡혔고요. 주택형 모두 팔사인데요. 하나는 포베이 판상형인 A타입, 그리고 두 개는 타워형인 B타입입니다. 유형이 유형인 만큼 지금 신혼부부셔야 되는데 지금 청약제도상 결혼한 지 칠 년이 안 됐거나 또 입주 전까지 결혼 증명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면 됩니다. 아, 또 한부모 가족도 청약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생애 최초로 세 가구. 아무래도 이 유형으로 청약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칠사가 한 가구, 그리고 팔사 B타입 두 가구 나왔습니다. 내가 그동안 평생 무주택자였다. 내 명의로 집 한 번도 사본 적 없다. 이런 분들이 청약하시는 유형이고요. 추가로 조건이 조금 있어요. 지금 혼인 상태셔야 됩니다. 재혼도 포함이에요. 혼인 중이 아니시라면 지금 자녀가 있거나 임신 중이셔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직업을 갖고 있는 상태로 소득세를 낸 이력이 있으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결혼 안 한 솔로들, 돈 안 벌고 계신 분들 청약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부모 유형입니다. 이른바 효자 유형. 지금 만 육십오 세 이상인 직계가족들, 그러니까 부모, 조부모, 증조부모 등을 삼 년 이상 부양해 오신 분들이 청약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어르신들도 청약자들이랑 같이 무주택자여야 되고요. 물량 두 가구는 모두 포베이 판상형인 팔사 A타입이네요. 오억 로또 위례자이더시티 줍줍 여덟 가구, 청약일은 칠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팔월 십이일 계약, 그리고 시월 입주하면서 잔금 치르는 일정인데요. 특별공급 유형이라서 나름 조건이 까다로운 만큼 입주자 모집 공고 잘 확인하시고 청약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 분양청문회에서 분석 필요하다 하는 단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